아니야, 계속 봐야 해.
와, 약간 전종서 느낌 있는데?
일단 계속 보자.
아, 왜 넘겨?
입니다.
오늘의 게임은 발음 오케이 하냐? Cursed Shorts.
아, 커스 오브 드래곤.
이름이 뭐 고용인?
겨우 막차 탔네. 상사가 눈치 못 채게 잘 나왔어.
누나.
잘못 들었나? 집에나 가자.
어차피 탈 건데 민다고? 이 시키 한국인이네.
아파, 씨발. 누가 남인 것 같은데. 느낌상 애 같았는데. 벨티. 아닌가? 피곤해서 넘어진 건가? 어쨌든 내일 연차 써봐야겠어. 사장님이 좋아하진 않겠지만 너무 피곤해. 바로 누워 자고 싶어. 잠들면 도착지를 놓치게 되니 잠들면 안 돼.
이럴 땐 쇼츠나 보자.
쉽게 말하면 정상적이면 위로, 비정상이면 왼쪽으로 넘깁시다. 그리고 배터리가 영이 되기 전에 집으로 도착하면 클리어! 쉽지요?
문제 없는 것 같은데? 다 봐야 하나?
일몰 예쁘다.
햄버거다! 뭐가 이상하다는 거지?
햄버거 배고프네.
아, 그런 스타일.
자전거. 흥. 패스.
무서운 거 튀어나오진 않겠지?
엘베가 떨어질까봐 걱정이네. 졸려.
나도 그림 배우고 싶다.
뭔데 일단 잘 그리긴 하는데
뭐야? 왜 틀린 거야?
영상을 끝까지 봐야 했나? 뭔데 왜 틀린 거냐고. 이건 절대적으로 정상이지. 패스. 만두를 저렇게 삶는 건가? 뭐 없긴 한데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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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넘길게요.
오, 찾았다. 이거 옆에 자막에 집중해서 못 볼 뻔했네. 그냥 아무것도 없네요. 넘길게요.
와, 고양이다. 귀여워.
아, 자면 안 돼. 누가 쇼츠 보는데 조나. 패스. 다 틀리네.
끝까지 볼 시간 없.
아니야, 계속 봐야 해.
와, 약간 전종서 느낌 있는데?
일단 계속 보자.
예쁘시다.
아, 왜 넘겨?
진짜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.
엥, 뭐야? 아무것도 없었잖아. 뭐 어쩌라는 거죠? 정상적이네요. 오케이. 자, 차가운 눈 위에 고양이가 걸어다니고 있고요. 일단은 그냥 귀여운 말고는 없고요.
넘길게요.
나간 여자가 춤을 추고 있습니다.
계속 보기 힘드네요. 거울 안도 괜찮고.
괜찮지 않나? 어? 왜 틀렸지? 이건 아까 봤던 거죠? 폐가 없네요. 그러면 저 비정상이죠? 그렇지.
뭔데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닌가? 뭐지? 자전거가 위로 떠서 그런가? 뭔데 이거?
이거 의자래요? 어? 그러면 저게 기계 다리야? <laughs> 엥? 이상하게도 그렸네. 해방이니까 넘길게요. 뭔데? 그냥 빵이잖아. 딸기잼 있고. 어, 뭐야? 틀렸다고 겁주는 건가?
이 킬로미터 남았어.
공부와 일 중 뭐가 제일 어렵나요?
오, 머리 위에 손이 튀어나왔어. 고양이 영상은 거의 맞는 것 같은데. 아, 졸지마! 하이라이트 구간이라고. 예쁜 친구 세 명이 브이로그 찍고 있네요. 무조건 정상이지. 뭔데 왜 틀렸는데? 뭔데 좀 더 봐야 했다고?
이 아줌마는 봐도 봐도 틀리는데 모르겠어.
그냥 좌우로 춤추는 거 말곤 안 보이는데. 아, 내 생각 반대로 해봤는데 또 틀렸어. 이건 진짜 정상이다. 아닐 수가 없다. 이 만두는 계속 만두만 삶는 것 같은데. 뭐 없어, 그냥 공짜로 주는 영상인가?
この駅はお台場、お台場です。降りるドアは左側です。まもなくお台場、お台場です。
마침내 집에. 너무 피곤해. 회사에 얼마나 오래 있을지 모르겠네. 저 맞은편 사는 사람은 해고당했던데. 우리 부모님은 지금쯤 뭘 하고 있을까?
뭐야, 거의 영어 직역 수준이잖아.
게임을 끝내야겠어.
전원이 꺼집니다.
지금 여름인데.
여기가 어디지? 나 아까까지 지하철에 있었는데?
누나! 누나! 누나!
누나 와서 나랑 놀아요. 여기엔 보고서도 없고 휴식 없이 초과 근무도 없어요.
누나는 사회인이라 잼민이랑 놀 수 없단다.
예?
오늘 아침 땡 지하철 삼 호선에서 여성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. 그녀는 누운 채 숨져 있었지만 얼굴엔 미소가 띄어 있었습니다.